아, 파란하늘 낮달입니다. 아, 저희 집에는 한 이십 년 가까이 함께하는 아, 구피라는 물고기가 있고요. 아, 맨 처음에는 네 마리를 가지고 왔는데 한 이십 년 전입니다. 아, 지금은 조그만 어항 두 개에 한, 한 백오십 마리 정도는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 장치도 없습니다. 그냥 어항, 어항 하나고, 하나는 예전에 아주 오래전, 어, 함지박이라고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어머니가 쓰시던 한 정확한 얼마가 어느 정도의 세월이 흘렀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제 나이보다도 더 많은 함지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그래서 함지박에 키우고 있는데, 아, 전기장치 하나도 없고요. 아, 온도계도 없고, 아, 물, 물 순환시켜주는 기구도 없고, 산소 충족도 안 시켜주는데, 아, 이십 년을 가까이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어, 어항의 크기가 있기 때문에 뭐 자족적으로 자기들이 그 개체수를 그렇게 조정하는 듯 싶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 구피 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 그런데 아, 아무 기구가 없기 때문에 아, 다른 어항보다 물을 어, 자주 갈아줘야 되는 그 불편은 있는데, 아, 이십 년 가까이 잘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제가 분양도 상당히 많이 해줬는데, 아, 대개 일 년까지는 키우는데 그 이후로는 아, 거의 시-, 실패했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집에서는 아무튼 아, 아무 장치도 없이 아주 잘 자라는 것이 저희 집의 구피입니다. 아주 예뻐요. 아, 그리고 저희 가족과 함께 했던 이제 그 반려견, 아, 이름은 미미이고요. 아, 저희 가족과 십칠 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그리고 아, 그 아이가 하늘 날아간 지가 이제 한 칠 년 되었습니다. 아, 우리 예, 예니가 태어난 지가 이제 칠 년인데, 아, 우리 둘, 우리 큰딸아이가, 아, 결혼 날짜를 잡고, 그리고, 어, 결혼 그 사진 찍으러 갔던 날, 아, 아, 직장 출근하고 집이 비어있는 시간이었는데, 아, 그렇게 뭐 십칠 년을 같이 살았어도 뭐, 어, 그렇게 많이 심하게 아픈 아이는 아니었고요. 밥도 뭐 잘 먹고, 어, 출근할 때까지도 아, 아, 상태가 그런 대로 좋은 아이였습니다. 근데, 어, 집사람이 퇴근을 하고 보니까 아이가 그 결혼하는 그 딸아이 방에서 아, 홀로 외롭게 아, 죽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거의 십칠 년이란 세월 동안 아이들과 성장을 같이, 우리 아이들과 어린 시절을 같이 보냈고요. 아, 중고등학교 시절을 함께했던 아, 사랑둥이였습니다. 아, 지금 한 칠 년 됐는데 그 아이의 그 흔적은 다 없어졌지만 아, 순간순간 그 아이가 떠오를 때가 있고요. 아, 그 푸들이었는데 아주 순하고 아주 산책도 잘하고 아마 이 그 탄천에 걷는 그 반려견 중에 아마 그 엄마와 보조를 가장 잘 맞추는 강아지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그 춘천 그 딸아이가 지금 그 비숑을 키우고 있는데 아, 미미를 보내고 허전해 가지고 아, 바로 그 분양받은 아이가 비숑 미, 이제 솜솜, 솜이라고 하는데 생김도 흡사해요. 그래서 어, 그 아이가 오면은 뭐 미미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은, 우리 딸들은 그 어린 시절을 어, 미미와 같이 했고요. 아, 반려견이 있어서 많은 즐거움과 행복을 담아 주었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아, 휴가를 내고 좀 쉬는 날인데 아, 보이진 않지만 저희 그 사진첩에 워낙 사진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언뜻 언뜻 보게 되는데 오늘 그 아이 사진을 몇 장 모아 보았습니다. 아, 동물이지만 아, 반려견으로서 아마 최선을 다해주고 아, 어울림 좋게 살다가 아마 그래도 어, 가족들에게 그, 어, 안타까움 안 남겨주고 아, 그렇게 훌 떠난 친구라서 늘 그립고 고맙습니다.